안녕하세요. 혹시 만나면 아주 편안해서 뭐 어떤 이야기를 해도 마음이 통하는 그런 친구 있으신가요?
아, 그런 친구 있으면 정말 좋죠.
하버드대 연구를 보니까 이런 깊은 관계가 행복과 건강에 음, 돈이나 성공보다 훨씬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결국 관계 그 자체가 핵심이라는 거잖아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도 바로 이 관계의 무게를 좀 생각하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인데요.
어, 그 유명한 장면이죠.
특히 이스라엘 백성이 신뢰를 크게 저버린 그 금송아지 사건 직후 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말 최대 위기에 봉착했던 그 순간을 다루고 있습니다.
음. 네, 맞아요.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약속대로 주겠다. 근데 나는 너희와 함께 가지 않겠다. 이렇게 선언하시는 그야말로 숨막히는 긴장감이 흐르는 대목이죠.
그러니까 보장된 미래냐 아니면 관계 그 자체냐 뭐 이런 질문인 거네요.
그렇죠. 무엇이 더 중요한지를 아주 근본적으로 묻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흥미로운 지점을 한번 파고 들어가 볼까요? 어떤 통찰을 얻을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네, 좋습니다.
우선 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이라는 그 엄청난 선물을 약속하시면서도 너희 목이 뻣뻣해서 같이 가다가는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지도 모른다 이러시면서 동행하지 않겠다고 하세요. 이 제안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좀 충격적인데요.
음, 이게 표면적으로는 어떻게 보면 현대사회의 어떤 사람들한테는 꽤 솔깃한 제안일 수도 있어요.
아, 그런가요? 왜죠?
자료의 뉘앙스를 보면 단순히 뭐 편리함 이걸 넘어서 하나님의 어떤 간섭이나 책임 없이 그냥 축복만 누리고 싶은 마음, 그런 걸 건드릴 수도 있다는 거죠.
아, 필요는 채우되 깊은 관계에서 오는 부담은 좀 피하고 싶은 그런 심리랄까요?
네, 뭐랄까. 그런 경향이 좀 있잖아요. 당신이라면 이런 제안 앞에서 어떤 마음이 들 것 같으세요?
와, 정말 어려운 질문인데요. 일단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반응했는지 궁금하네요.
아, 그들은 이 말씀을 듣고 정말 크게 슬퍼합니다. 그리고 몸에서 장식품을 떼어내죠. 사 절하고 육 절에 나오는데요.
장식품을 떼어낸다.
네, 이게 단순한 감정 표현 그 이상인 거죠. 하나님의 부재가 얼마나 끔찍한 결과를 가져올지 깨닫고 또 하나님께서도 명하셨거든요. 오 절에서.
아, 하나님께서도요?
네, 그렇게 자신들의 교만과 잘못을 인정하면서 낮아지는 그런 회개의 행동이었습니다.
그 큰 잘못, 금송아지 사건 이후였는데도 하나님이 안 계신다는 말에 이렇게 슬퍼하고 돌이켰다는 점이 중요해 보이네요.
맞아요.
결국 목적지인 그 땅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근본적으로 더 중요하다는 걸 뭐랄까 본능적으로 알았던 걸까요?
네, 그럴 수 있죠.
그들이 이 반응 자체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좀 크다고 봅니다.
어떤 점에서요?
바로 그 지점에서 이제 모세의 역할이 두드러지는데요. 모세는 나중에 십오 절에서 아주 단호하게 말합니다.
뭐라고 하죠?
주님께서 친히 가지 않으시면 우리를 여기서 올려보내지 마십시오. 딱 잘라서 말하죠.
와, 약속된 땅이라는 결과물보다 하나님 당신의 임재가 전부다, 이런 선언이군요.
네, 바로 그거죠. 아무리 좋은 땅이라도 하나님이 안 계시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료는 모세를 통해서 진정한 가치의 우선순위가 뭔지를 명확히 보여주는 셈이군요.
그렇죠. 저는 이런 비타협적 우선순위는 무엇일지 생각해보는 것도 좋겠네요.
음, 그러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회개를 보시고 회막이라는 만남의 장소를 마련해 주시잖아요. 칠 절에요.
네, 맞아요. 회막을 허락하시죠. 근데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지점이 있어요.
뭔가요?
그 회막을 진영 안에 치게 하신 게 아니라 진영에서 멀리 떨어진 바깥에 치게 하셨다는 겁니다.
아, 거리를 두셨네요. 왜, 왜 가까운 곳이 아니라 멀리 두셨을까요?
이게 뭐 여러 해석이 있겠지만 자료는 이 거리가 그 금송아지 사건으로 깨어진 신뢰 이후에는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그냥 거저 주어지는 게 아니라는 걸 좀 상징적으로 보여준다고 해석할 여지를 줍니다.
아, 그러니까 일상적인 삶의 공간, 진영에서 벗어나서 좀 의식적인 노력과 갈망으로 나아가야만 만날 수 있는 관계가 되었다? 뭐 이런 의미인가요?
네, 그런 거죠. 어떻게 보면 너무 쉬운 접근성은 오히려 관계의 깊이를 좀 얕게 만들 수도 있다는 통찰하고도 연결될 수 있겠고요.
하긴 편리함에 익숙해지면
그렇죠. 실제로 자료에서도 언급되듯이 물질적인 풍요와 편리함이 오히려 영적인 갈망이나 하나님을 찾는 노력을 무디게 만들 수 있다는 그런 역설적인 관찰도 가능하거든요.
모든 것이 너무 편안할 때 우리가 관계를 위한 노력을 좀 잊기 쉬우니까요.
맞습니다. 초기 한국교회가 어려움 속에서 더 뜨거웠던 것과 좀 대비되기도 하고요.
아, 그렇군요. 마지막 십일 절은 정말 인상적인데요. 하나님께서 모세와는 마치 친구에게 말하듯 얼굴을 마주하여 말씀하셨다고 하고,
네, 정말 놀라운 친밀함이죠.
그리고 모세가 진영으로 돌아간 뒤에도 그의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그 회막을 떠나지 않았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네, 이 부분도 참 중요합니다. 자료는 여호수아의 이 행동을 단순히 뭐 장막을 지키는 임무 수행 이렇게만 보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보나요?
그 임재의 공간에 머물고 싶어하는 여호수아의 마음의 표현으로 보는 거죠. 세상의 기준이나 다른 사람들의 시선보다 하나님 임재 그 자체를 가장 가치 있게 여겼다는 겁니다.
아, 하나님 가까이 머무는 삶 그 자체가 복이라는 메시지를 조용해 보여주는 장면이군요.
네, 맞습니다. 바로 그거예요.
오늘 출애굽기 삼십삼 장의 이 부분을 통해서 약속된 결과와 하나님의 임재라는 이 근본적인 질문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네, 모든 것이 성공이나 물질적 풍요로 평가되는 듯한 이 세상에서 우리를 진정으로 만족시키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 자료들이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꽤 분명해 보입니다. 결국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그분 곁에 머무는 것 자체가 가장 큰 힘이고 또 복이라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도 생각나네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네, 바로 그 말씀이죠. 관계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여호수아가 조용히 회막을 떠나지 않고 머물렀던 것처럼 오늘 당신의 삶에서 어쩌면 분주한 일상이라는 그 진영 속에서도 의식적으로 하나님 곁에 머물기 위해 하고 있는 작지만 꾸준한 선택은 무엇인가요?
음, 좋은 질문입니다.
잠시 조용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